예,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입니다. 아, 여기까지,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십 분 걸리네요. 여기 식당에 밴댕이 회덮밥 항상 차렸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요새 입맛이 없어가지고. 민어를. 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먹는 거지? 밥을 갖다가 이렇게, 아유, 이게 안 떨어지네. 밥이 안 떨어져. 이거를 어느 정도껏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도 여기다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렇게 부어버리고, 조금만 달라 그랬어요 내가. 아, 너무 많아갖고 양이. 한번 목욕하기 전에 먹는 만큼 먹어보고, 먹어보고 목욕을 해야죠. 기운이 없으면 쓰러져요. 요즘 시대에 기운 없이 빌빌하다간 쓰러져, 쓰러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은 악적같이 먹고 생존해야죠. 자, 아침 겸 점심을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안 꺼져.